네, 안녕하세요. 무궁화꽃이피었습니다. 임찬재입니다.
네, 이미정입니다.
네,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릴 상품은요, 에스피로사 카드 지갑입니다. 카드 지갑인데 또 이렇게 카드 홀더식으로 돼 있어가지고 저희 간편하게 들고 다닐 수 있는 어, 카드 지갑입니다.
네.
네, 이쁘죠? 네, 그죠?
예쁘네요. 우선 만졌을 때 이 느낌이 너무 좋거든요.
음. 네. 음, 맞아요.
보들보들한 게.
아, 정확한 포인트입니다.
네.
이게 천연 소가죽이에요. 어, 우리나라에서 만들어진 제품인데 천연 소가죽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정말 가까이 직접 보니까, 저도 오늘 직접 처음 봤거든요.
네. 와. 맞아요.
직접 보니까 정말 부드럽고 또 정말 고급스럽고 딱 천연 소가죽의 느낌이 물씬 납니다. 정말로. 네.
너무 좋네요. 이 가죽이 여러분들 얼마나 중요한지 아실 거예요.
네. 음. 아, 맞습니다.
특히 여성분들은 백 고르실 때 이 가죽의 중요성을 제일 많이 보시거든요.
음. 네. 아, 맞죠.
이쁜 것도 이쁜 거지만 그 가죽의 텍스처의 천연 그 느낌이 달라요.
네. 그렇죠. 맞습니다.
어, 우리 기본적으로 우리 P 브랜드 있죠.
음.
P 브랜드 그 명품 브랜드에서는 사피아노 재질인데 그것도 소가죽인데 텍스처가 좀 다른 천이에요.
네네네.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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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죠. 맞습니다. 음.
하지만 그 스크래치를, 스크래치에 강하다고 해서 그걸 많이 쓰시는데, 하지만 이 천연 소가죽이 지금 저희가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도 와, 스크래치에 너무 강해요.
음. 네네. 음. 음. 어, 제가 지금 손톱으로 한번 살짝 살짝 긁어봤는데, 손톱의 자국이 전혀 나지 않고 하얗게 막 일어나지 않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맞아요. 제가 무엇보다 저는 네일을 많이 하죠.
네. 네.
네일을 많이 하는데 손톱이 좀 있거든요.
네. 네.
보여드릴게요. 막 긁어볼게요.
음. 네.
막 긁는데 전혀 없어요.
네. 어, 깜짝 놀랐어요. 솔직히 너무 막 긁어서 이거 혹시라도 어, 자국이 나면 어떡하나 생각했는데 어, 역시나 어, 과감한 우리 핸들링 괜찮았습니다.
네. 안 나요. 안 나요.
어, 여러분 보셨죠? 희정 씨가 정말 여성 손톱은 또 나와 있으니까 딱 정말 저도 놀랄 정도로 잘 긁어졌는데 <laughs> 전혀 스크래치가 남지 않네요.
네. 그쵸.
전 진짜 우리 천연소가죽 제대로 된 천연소가죽인 것 같고, 색상이 일단 우리 일단 희정 씨가 들고 있는 게 저도 개인적으로 이 색상을 딱 포인트 했는데 우리 오늘 희정 씨가 좀 어울릴 것 같아서 드렸습니다.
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근데 저도 딱 블루 색상 갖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외투가 이제 벗게 되고 점점 이제 가벼워지면서 남성분들은 특히 지갑을 이렇게 막 주머, 뒷주머니에 넣고 이게 앞주머니에 넣고 이렇게 되면 사실 정말 좀 보기 안 좋습니다.
음. 네.
그렇지 않아요?
맞아요.
음, 네.
맞아. 여자들이 가장 싫어하는 거 뭔지 아세요?
뭐죠, 뭐죠?
뒷주머니에 엄청 두둑하게 이렇게 뭔가 있는 그 뒤태 너무 싫어합니다.
음, 그렇습니다. 음, 어, 맞아요. 맞습니다. 이게 청바지면 뭐 그렇게 태가 뭐 그렇게 무너지지 않을 수도 있지만, 이제 요즘 또 많은 분들이 이제 남성분들이 좀 이제 뭐 슬랙스 바지나 이런 것들을 되게 선호하시기 때문에 거기에 이제 정말 우리 지갑을 넣고 다니시는 분들 보면 정말 안타깝습니다.
네. 어, 네. 네. 그쵸? 맞아요, 맞아요.
저도 어쩔 수 없이 이게 가끔 저도 습관적으로 넣게 되기도 하는데 정말 빼고 싶고 진짜 던져버리고 싶어요. 그런데 <laughs> 진짜 던져버리고, 던져버리고 싶은데 이게 또 마냥 마음 같아서 또 그게 안 되거든요. 왜냐면 또 이거 하나를 구입해야 되니까 사실 저도 이거 목에 걸고 간단하게 들고 다니고 싶은데 이게 정말 어려워요.
음. 맞아요. 음.
그게 하나 구입하기가.
음,
왜냐하면 정말 좋은 재질 찾기도 어렵고 또 좋은 브랜드 찾기도 어렵고 또 고가의 브랜드 하기에는 너무 부담스럽고 그러다 보니까 사실 미루다 미루다 보니까 계절이 지나갑니다.
그쵸.
그런 적이 굉장히 많았어요.
어, 그 말 완전 공감해요.
음. 네.
미루고 미루고 미루다 보니까 계절이 지나갔다.
음. 어.
정말 완전 공감하고요.
맞습니다. 음.
특히 저는 요게 요즘 이 카드 지갑이 요즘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여성분들은 특히 백에다가 뭐 작으면 작, 작은 대로 크면 큰 대로 지갑 찾기 그렇게 힘들어요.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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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맞아요.
<laughs> 아, 지갑 찾다가 버스 아저씨가 막 화내잖아요.
어. 음.
버스 기사 아저씨가 안 찍냐고.
<laughs> 맞습니다. 어, 어, 어.
아, 근데 지금 요거 하나 착용하시면 그냥 한번 띡 해주시면 돼요.
딱, 어. 맞습니다. 띡. 맞아요. 이게 사실 여러분들, 어.
띠딕 띠딕. 네. <laughs>
<laughs> 우리, 어, 오랜만이네요. 그죠?
아, 그러니까 우리 오랜만이야.
<laughs> 우리가 오 분 동안 이렇게 열심히 하다 보니까 인사를 너무 쳤는데, 사실 이게 정말, 어, 더 간편한 게, 목걸이를 안 해도 됩니다, 사실은.
네.
이게 목걸이 하시는 게 너무 거추장스럽고, 어, 어떤 분들은, 선호하시는 분들이 너무 이거를 거-, 한때 유행이 돼가지고, 이걸 또 싫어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네. 맞아요.
그런데, 어, 제 주변에 직장 생활 하시는 친구들은 지갑을 다니, 갖고 다니기보다는 요 카드 홀더 지갑을 목걸이를 제외, 그 뭐냐, 제거를 하고 그냥 이것만 들고 다니, 다닙니다.
네. 네.
다녀서 우리 아까 희정 씨가 말씀하신 것처럼 그냥 딱 주머니에서 간편하게 꺼내서 딱딱 찍, 찍, 찍으시는 거예요.
음? 네. 그렇죠. 네.
음.
특히 제가 또 하나 말씀드리면은 요 끈 보이시죠?
네. 아, 네. 어, 어, 어.
요 끈도 정말 이게 모 명품 브랜드에서 똑같은 디자인이에요.
진짜 고급스럽네. 어. 어, 진짜?
네, 모 브랜드의 이 팔찌로 한참 유명했었거든요.
음. 어, 이 짜임새가, 어, 팔찌 쓰자, 이거.
보시면 이 팔찌로 <laughs> 팔찌로 되게 유명했었는데 이게 되게 유명했어요.
<laughs> 어. 어. 네.
그 명품 브랜드에서 좀 고가로 판매했던 팔찌 디자인이 똑같은데 여러분들 보세요.
어. 음. 어. 음.
컬러감도 되게 좋은데 이 촘촘한 디자인이 정말 한층 더 고급스럽게 만들어요.
그러네. 어. 진짜 짜임새가 확실히 그냥 이게 뭐 대충 이게 말아서 끈으로 만들었다는 것보다도 이 끈 하나까지도 정말 좀 우리 그 모태, 그러니까 우리
네, 맞아요.